황영규 선생님의 수학 수업 kyumath 거꾸로 교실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가 없는 그날까지 모두 열심히 합시다. 자, 지난 시간에 여러분 방정식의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이번 시간에는 부등식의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구간에서 부등식 fx가 0 이상임을 보이려고 할 때, 그때는 fx의 어떠한 값을 구하여 그 값이 0 이상임을 보이면 될까요? Fx라고 하면 무수히 많은 값들이 있겠죠. 왜냐하면 구간이기 때문에. 근데 그 무수히 많은 값들을 우리가 다 0 이상인 거를 하나하나씩 다 보일 수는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fx에 누구를 구해야 될까? 그렇죠. 제일 큰 값을 구해야 될까? 제일 큰 값을 구한다고 해서 그보다 작은 값이 0 이상이라고 보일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래서 제일 큰 값이 아니라 제일 작은 최소값을 구해야 됩니다. 최소값을 구하여 그 최소값이 얼마라면 0 이상이라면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fx의 수많은 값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 0 이상이니까 나머지는 당연히 0 이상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그 그래프를 통해서 그린다면, 자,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y는 fx입니다. 여기서 제일 최소값은 누굽니까? 이것보다 여기가 좀 더 작죠. 이게 지금 누구? Fx의 최소값이죠. 그때 이 최소값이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y는 뭐 여기 0이니까 0이라고 할까요? Y는 0, 여러분 무슨 축이죠? Y는 0? 그렇죠. X축이죠. 여기 X축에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X축보다 제일 여기 검은 fx 이 함수 중에서 구간은 여기에서 끊겼습니다. 이 함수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 최소값이 여기죠. 근데 이거는 0보다 큽니까 안 큽니까? 지금 0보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죠. 그래서 fx의 제일 작은 이 점이 0보다 크다면 그 외에 모두 있는 이 위의 점들은 당연히 0보다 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가 제일 작으니까 그게 0보다 크니까 이 위에도 0보다 당연히 크죠. 되겠습니까? 는이 있으면 는을 붙이는 거죠. 그 다음에 fx와 gx 중에서 fx가 더 크거나 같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gx를 이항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hx가 되겠죠? 이게 뭐이면 보이면 될까요, 여러분? Gx가 넘어갔으니까 이게 뭐 0 이상인 걸 보이면 됩니다. 0 이상인 거. 그래서 마찬가지로 hx에 여러분 뭘 구해야 될까? Fx 대신 그냥 hx죠. Hx의 무슨 값? 최소값을 구해야 되겠죠. 최소값을 구하여 그 최소값이 얼마인 걸 보면 된다. 그죠? 0 이상인 걸 보면 됩니다.
되겠습니까? 자, 마찬가지로 는이 없다면 0보다 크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최소값을 구해서 0보다 크다라고 구하면 되죠. Fx와 gx 중에서 fx가 gx보다 더 크다라는 거 보이면 gx를 이항을 시키라고 했죠. 그래서 fx-gx를 hx라고 두고 hx에 뭘 구한다? 최소값을 구해서 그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고 보면 됩니다. 왜? 여기에 는이 있다 없다? 없기 때문에. 동그라미 한번 칠까요? 여기 는이 없으니까 여기도 는이 없는 대로 이렇게 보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소값 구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문제 3번을 이제 보겠습니다. X가 0 이상일 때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0 이상일 때 보이기 위해서 fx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이 gx, hx, gx라고 두면 되겠죠. 이거를 어떻게 한다? 이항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얘를 이항시키니까 마이너스 x가 되고 마이너스 1을 이항시키니까 플러스 1이 되죠. 이게 얼마인 거 보면 될까요, 여러분? 0 이상인 거 보면 돼요. 0 이상. 그래서 이거로 놓으면 이렇게 뒀을 때 지금 fx가 0 이상임을 보이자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fx가 0 이상인 걸 보이기 위해서는 fx의 무슨 값을 구해야 되죠? 그죠? 최소값을 구해야 되죠. 최소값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최대값, 최소값의 후보가 뭡니까? 극대, 극소나 또 누구? 구간의 양끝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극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해야 된다? 미분해야 됩니다. 자, 미분합시다. X세제곱 미분하니까 3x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x제곱 미분하니까 2x, 마이너스 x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 플러스 1을 미분하니까 0이 되죠. 그러면 자, 인수분해를 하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잠깐 인수분해하면 곱해서 3이 되는 거 3, 1, 그 다음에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면서 플러스로 곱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니까 1이랑 여기 마이너스 1을 두면 마이너스 3 플러스 1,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렇게 해서 다시 계산을 하면 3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이게 0이 되기 위해서는 x의 값이 얼마? 1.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에 x가 1일 때 f'x가 0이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얘를 그려볼게요, 여러분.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왜? 최고차항 계수가 3이고 2차함수니까 아래로 볼록. 이게 y는 f'x가 되죠. 몇 점에서 만난다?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이 있으니까 두 점에서 만난다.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가 얼마? 그쵸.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미분계수는 여러분 뭐가 중요하죠? 두 글자 부호가 중요하다. 그러면 여기가 양수죠. 그러면 플러스, 여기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여기는 양수니까 플러스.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여러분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그죠? 여기에 이렇게 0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부분을 0이라고 한다면 0 이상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0 이상에서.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표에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없는 겁니다. 돼 있죠? 그 다음에 극값을 갖는 1은 여기 있어야 되죠. 1. 1보다 작을 때 0 이상에서 1보다 작을 때는 지금 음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1보다 크면 양수가 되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면 음수니까 미분계수가 음수니까 원래 함수는 뭐 한다 여러분? 그죠? 감소한다. 양수니까 뭐 한다? 증가한다. 그럼 1을 넣었을 때 지금 F1을 구해봅시다. 자, F1을 구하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1의 세제곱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그게 얼마입니까? 그죠? 0이 되죠. 그래서 0입니다. 그럼 선생님이 이걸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여기가 x축이라고 이야기를, y축에 x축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부분 그대로 이렇게 점을 찍어서 선생님이 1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1을 넣었을 때 0, 1,0을 지나죠. 1,0 이 점을 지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일 때 지금 여기 마이너스 3일 때 이 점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하면 어떤 값을 가질 거죠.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마이너스 3분의 1에 대한 함수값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표현을 아예 그리지도 않았습니다. 구할 필요도 없어요. 그럼 여러분 자 봅시다. 1,0을 지나면서 1보다 클 때는 플러스니까 뭐 해야 될까? 그죠? 증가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는 증가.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3분의 1에 대해서는 뭐 해야 될까? 마이너스니까 감소해야 될 겁니다. 근데 얼마 마이너스 3분의 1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얼마인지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대충 이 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여기는 이렇게 감소. 이런 그래프가 된다는 거죠.
근데 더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얼마 이상일 때? 0 이상이죠. 이 중에서도 우리가 필요한 거는 0 이상일 때, 0을 포함해서 0 이상일 때 이 부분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 그럼 여기서 제일 작은 값이 어디입니까? 여기 이게 여러분 결국 이게 누굽니까? 극소이면서 극소값이면서 무슨 값? 최소값인 거죠. 최소값이다. 그러니까 y는 fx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여기 그림을 그렸습니다. y는 fx 함수 fx는 x는 얼마에서 여러분? 그죠? X는 얼마에서? 1에서 x는 1에서 최소값 얼마 같습니까? 0을 갖는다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자, 따라서 그러므로 제일 작은 값이 0이죠. 그러면 x가 0 이상일 때 fx는 전부 다 fx의 x가 0 이상일 때 fx의 최소값이 아까 0이었단 말이에요. 0. 적어놨었죠. 지금 잠시 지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x 제일 작은 값이 0이니까 당연히 0 이상이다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되겠죠? 그러면서 아까 얘를 넘겼었죠. 그게 fx라고 잡았습니다. 다시 넘겨주면 우리가 원하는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부등식의 활용입니다. 뭐가 중요할까? 위에 잠깐 다시 복습을 하면 중요한 건 여러분 어떤 구간에서 fx가 0 이상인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fx의 무슨 값을 구한다? 최소값 구한다. 그 최소값이 0 이상인 걸 보이면 되는 거예요. Fx가 gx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fx 빼기 gx를 이야기해서 hx라고 두고 이 hx의 최소값을 구해서 그 최소값이 0 이상이라고 구하면 됩니다. 여기에 부등호가 그 등호가 없으면 0보다 크다면 0보다 크다. 그 다음에 여기도 fx가 크다면 여기도 어떻게 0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자, 부등식의 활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속도와 가속도, 우리 미적분의 그 미분의 활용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이 속도와 가속도 부분이 끝나면 적분으로 넘어갈 겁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